저도 능선을 먹었네. 일로 붙일 것 같은데 느낌이? 이게 보이는구나. 다른 데서 쏠 수도 있어가지고 밑에서 할게요, 게임. 살짝 살짝 아래구나. 얘 나랑 싸우면 손해인데 얘는. 와, 원 개좋다. 와, 원 대박인데? 와, 난리 났는데 원? 미쳤는데? 이거 킬 엄청 많이 챙길 수 있겠다. 어, 뭐야? 왜 이렇게 잘 쏴? 하지 말자. 얘랑 싸워줄 필요가 없거든?
한영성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기다려봐. 내가 보기엔 팔백각인데 쟤? 약간 위험하다. 아씨, 이거 이거 괜히 싸웠... 겁나 무섭네. 살벌하네. 와, 너무 잘 쏘는데? <laughs> 난리 났는데? 샷발 개 좋은데? 개빠른데 반응도? 거의 고개 내밀자마자 쏘는데?
한영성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영 점 조절이 뭐야 형 물결표.
영 점 조절? 영 점 조절이란 영 점을 조절하는 것이다. 음, 알겠죠? 참 쉽죠? 와, 얘 너무 잘 쏜다. 안되겠다. 얘랑 하지 말자. 얘 진짜 삿발이 거의 괴물 수준인데? 두세 발을 연속으로 따다닥 박아. 얘, 얘랑 그냥 안 싸울게요. 이렇게 멀리서 거의 연삭 땡겨버리네? 와, 이거는 너무 빠르다, 진짜. 너무 빠르다, 너무 빠르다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안돼, 안돼. 하지마. 야, 이거 없냐, 갑옷? 얘, 얘부터 컷해야 될 것 같은데? 얘 너무 잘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질 것 같은데? 큰일 났다. 붙었다. 얘 붙었다. 큰일 났어. 얘 수류탄 들어올 수도 있겠는데? 뭐야, 쟤 죽었어?
Nice! 지지! 좋았다. 우지가 당연히 이기지! 그러자 보다, 우지지?